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를 말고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지키라. 부모님을 공경하라. 살인도 간음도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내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지를 말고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이르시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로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이르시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로다. 믿음의 꿈을 꿔요. 나는 작고 약하지만 믿음의 꿈을 꿔요. 주님 세워주세요. 한 걸음씩 걸어가요. 조금 느려 보여도 쓰러지고 다시 넘어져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다시 일어나. 믿음의 꿈을 꿔요. 나는 작고 약하지만 믿음의 꿈을 꿔요. 주님 세워주세요.
믿음의 꿈을 꿔요. 나는 작고 약하지만 믿음의 꿈을 꿔요. 주님 세워주세요. 한 걸음씩 걸어가요. 조금 느려 보여도 쓰러지고 다시 넘어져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다시 일어나 믿음의 꿈을 꿔요. 나는 작고 약하지만 믿음의 꿈을 꿔요. 주님 세워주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어린이들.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어린이들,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폭풍우를 이기는 믿음이에요. 우리 어린이들 귀 쫑긋하고 잘 들어주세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사도행전 27장 24절 말씀. 아멘. 우리 어린이들, 지난주도 가이사랴에 있었던 이야기에 대해서 배웠어요. 하나님의 일은 결코 작지 않다는 것에 대해서 배웠죠. 벨릭스 총독이 물러나고 이어 베스도가 새로운 총독이 되었어요. 바울을 미워하던 사람들은 베스도에게 예루살렘에 바울을 보내라고 했었죠. 그 이야기를 들은 베스도는 바울에게 물어봤었죠. 어디서 재판을 받고 싶은지를요. 그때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했었죠? 맞아요. 로마에서 재판을 받고 싶다고 했어요. 많은 사람들은 바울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바울은 하나님의 큰 계획을 믿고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오늘은 로마로 갈 때 일어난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해요. 뿌뿌. 여기는 항구예요. 큰 배 한 척이 로마로 가기 위해 준비하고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짐을 들고 배에 탔어요. 그 사람들 중에는 바울도 있었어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하기 위해 그렇게 로마에 가고 싶어 하더니 드디어 출발하게 된 거예요. 비록 로마 황제에게 재판을 받으러 가는 길이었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바울은 로마에 가게 되었어요. 배를 타고 가던 중에 미항이라는 항구에 도착해서 여러 날을 머물렀어요. 그러다가 휘 찬바람이 부는 겨울이 되었죠. 바울은 사람들에게 겨울에 배를 타고 가는 것이 위험하니 겨울을 지나갈 때까지 여기에 있자고 이야기했어요. 하지만 배를 운전하는 선장은 생각이 달랐어요. 여기는 겨울에 너무 추우니까 배를 타고 좀 더 따뜻한 곳으로 가서 겨울을 지내자고 했어요. 사람들은 배를 타고 바다를 많이 다녀보았던 선장의 말이 옳다고 생각했어요. 바울과 죄수들을 관리하던 로마 군인도 선장의 말이 더 좋다고 생각해서 배를 타고 떠나기로 했죠. 하지만 바울의 말대로 유라굴로라고 하는 크고 위험한 폭풍을 만나게 된 거예요. 휘, 휘. 바람이 엄청나게 불었어요. 하루 이틀 폭풍이 계속되자 사람들은 바람과 파도에 배가 가라앉지 않게 하려고 배에 실었던 짐들을 바다에 던졌어요. 그래도 폭풍이 멈추지 않자 더 무거운 침대와 의자, 책상 같은 것들도 바다에 던졌어요. 하지만 여전히 폭풍이 거세게 배를 흔들었어요. 여러 날 동안 하늘은 어둡고 해도 별도 보이지 않아서 뱃길도 찾을 수 없었죠. 그래서 어디로 어떻게 가야 할지를 몰랐어요. 선장과 선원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배를 운전할 수가 없었어요. 배는 폭풍에 이리저리 밀려다니면서 계속 어디론가 떠내려갔어요. 사람들은 오랫동안 먹지도 못하고 잠도 못 잤어요. 모든 희망을 잃어버렸죠. 이젠 별 수 없어. 우리 모두 이 바다에서 살아남지 못할 거야. 바울은 로마로 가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할 수 있을까요? 정말 걱정이 되네요. 그때였어요. 바울이 일어서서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배는 부서져도 우리는 모두 무사할 거예요. 어젯밤에 하나님의 천사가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모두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곧 한 섬에 도착하게 될 거예요. 바울에게는 로마에 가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해야 하는 하나님의 일이 아직 남아 있었어요. 그 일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바울과 배에 탄 사람들을 모두 지켜주셨어요. 바울은 로마로 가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폭풍 속에서도 희망을 잊지 않고 용감할 수 있었던 거예요. 바울과 배에 탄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배는 부서지고 사람들은 몹시 힘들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무도 다치지 않고 한 섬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은 배가 폭풍에 마구 떠내려와서 아무 섬에나 도착한 것 같았지만 그 길이 로마로 가는 아주 빠른 길이었대요. 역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놀라워요. 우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약속을 믿으면서 살아가길 바래요. 무섭거나 어려워졌다고 마음이 바뀌거나 하나님을 의심하지 마세요. 큰 폭풍 속에서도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무사히 지날 수 있듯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어려움을 찾아 잘 극복할 수 있어요. 무사히 섬에 도착한 바울에게는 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다음 주엔 놀라운 하나님의 이야기가 계속될 거예요. 기대해 주세요. 그럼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놀라우신 하나님, 저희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이 세상을 이끄는 사람들이 되고 싶어요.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언제나 우리 어린이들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공과 시간이 되었어요. 오늘의 공과 자료는 6-1 공과 자료를 가지고 진행하려고 해요. 오늘의 준비물은 어린이용 교재와 풀, 페트병을 준비해 주세요. 준비물 준비를 위해서 잠시 멈췄다가 다시 만나요. 우리 친구들 공과 준비물 잘 준비되었나요? 공과 자료를 가지고 공과를 진행하기 전에 전도사님이랑 먼저 오늘의 말씀을 복습해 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 생수병을 가지고 배놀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전도사님이 먼저 이 생수병에 물을 잘 채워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여기 이 배가 있어요. 이 생수병 안에는 작은 바다가 있어요. 거기에 바울이 탄 배가 떠 있을 거예요. 먼저 배를 한번 넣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작은 배 안에 배가 이렇게 떠 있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런데 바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었죠? 생수병 바다가 이렇게 파도 위에서 출렁출렁 움직일 때 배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어요? 배가 엄청나게 흔들리고 무섭게 움직이고 있어요. 만일 우리가 이 배 안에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큰 폭풍 안에서도 바울을 지켜주셨기 때문에 바울이 이 배 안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 이 페트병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을 때 바울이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잘 생각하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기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해요. 이제 여러분들이 준비한 공과 자료를 가지고 공과를 진행해 보도록 하려고 해요. 자, 배 모양 그림이 두 장 있어요. 이 그림을 잘 뜯어내 볼게요. 자, 잘 뜯었으면 이렇게 두 부분도 잘 뜯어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배 모양은 여기 칼선들이 있어요. 칼선들도 잘 뜯어내면 배에 작은 문이 생길 거예요. 이 문들도 다 뜯어주세요. 짜잔! 이렇게 칼선을 따라 작은 문을 다 열어주었나요? 그러면 이 배 그림 두 장을 풀칠해서 합체해주세요. 그러면 책처럼 열리는 배가 완성이 될 거예요. 바다에 큰 폭풍이 불었어요. 바울이 탄 배는 마구 흔들렸죠. 자, 어떻게 배가 흔들렸을지 두 손으로 막 열심히 흔들어 보세요. 폭풍 속에서 사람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배의 작은 문들을 열어서 확인해 볼게요. 배에 있는 사람들을 보세요. 이 사람들은 폭풍이 몰아친 바다 위에 함께하고 있어요. 각각 모두 다른 모습으로 폭풍을 견뎌내고 있네요. 어떤 사람들은 무서워서 울고 있고요. 어떤 사람은 짐을 바깥으로 내던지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몸을 웅크리면서 떨고 있기도 해요. 바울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여기 배에 기도하고 있는 바울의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배에 있는 사람들은 무섭고 두려웠어요. 죽을 것만 기다리고 있었죠. 하지만 바울은 반드시 로마로 갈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꼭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바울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려움을 이겨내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